단백질이 풍부한 닭가슴살과 느타리 버섯, 건강에 좋은 토마토와 마늘이 들어간 그라탕을 만들어 봤어요. 풍부한 맛에 치즈까지 올려져 있어 너무나도 맛있는 음식입니다. 탄수화물과 당분은 전혀 들어가지 않은 건강한 음식이에요. 살찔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는 음식인데 맛이 너무 좋아 자주 만들어 드셔도 좋을 그라탕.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닭가슴살 110g, 느타리버섯 60g, 통마늘 5개, 토마토 소스 300g, 자연산 100% 트래플 슈레드 치즈나 자연산 모짜렐라 치즈는 100g 준비하시면 됩니다. 마늘 5개를 잘게 다져주세요. 다진 마늘이 있다면 다진 마늘을 사용하셔도 좋은데 가끔은 마늘에 잘게 잘린 질감이 좋아서 번거롭더라도 잘게 다져서 요리에 사용한답니다. 또 칼질을 해야 요리하는 맛이 나더라고요. 느타리 버섯은 한 가닥 한 가닥 떼어주세요. 느타리 버섯 대신 새송이 버섯이나 표고버섯 등 다른 버섯을 사용하셔도 된답니다. 닭가슴살은 길게 반절 잘라주시고 다시 돌려서 한 입 크기로 잘게 잘라주세요. 가열된 팬에 올리브유 한 바퀴 둘러주고 중약불로 다진 마늘을 볶아줍니다. 올리브유 대신 버터를 사용하시면 훨씬 향이 좋답니다. 마늘이 향긋한 향을 내면 닭가슴살을 넣고 섞어서 익혀주세요. 닭가슴살이 적당히 익으면 느타리 버섯도 넣어서 살짝 볶아줍니다. 닭가슴살과 느타리 버섯은 완전히 익힐 필요는 없답니다. 이제 토마토 소스를 넣어주고 1, 2분 섞으면서 끓여주다가 치킨스톡 1 작은 스푼 넣어주시고 후추도 톡톡 뿌려주세요. 그리곤 소스가 걸쭉해질 때까지 가열해 졸여줍니다. 소스가 적당히 걸쭉해졌으면 내열 그릇에 옮겨 담고 치즈를 듬뿍 올려줍니다. 전자레인지에 2분 정도 돌려주세요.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아주 치즈가 맛있게 녹아졌는데요. 파슬리 가루를 솔솔 뿌리고 방울토마토까지 잘라 토핑 올려주시면 너무나도 예쁘고 맛있는 건강한 음식이 완성됐네요. 바게트나 통밀빵과 함께 먹으면 정말 맛있겠지만 다이어트를 위해 밀가루는 잠시 미뤄둘게요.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